동키의 주식생활.
동키의 주식생활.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동키입니다. 오늘은 이월 십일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제 매매일지를 통해서 매수 관점과 매도 관점 한 번씩 공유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나서 오늘은 또 어떤 종목이 움직였는지, 어느 종목이 추후에 좋은 시세를 줄지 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종목은 모베이스라는 종목이에요. 이 종목은 사실 제가 어제도 일지를 공유를 드렸었는데요. 보시면 어제 제가 종가 베팅을 진행을 했고, 그리고 나서 시외 상한가가 떠서 절반 정도의 물량을 매도를 했고요. 네, 그리고 절반의 물량은 오늘 매도하기 위해서 제가 보유 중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전에 시초가의 십오 퍼센트 갭상승이 떴을 때 전부 다 매도를 했고요. 그리고 나서 쭉 흘렀어요. 그러다가 중간에 한번 빵 뛰었죠. 그러면서 이 위에 이쪽까지 다 돌파가 나왔었는데, 그리고 대금도 크게 실렸어요. 이전 거래 대금보단. 하지만 그대로 쭉 빠지는 모습이었는데요. 그래서 이 종목을 제가 매수했던 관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요 앞에 이렇게 갭 상승으로 여러 번 상승을 하다가 쭉 떨어졌어요. 그리고 나서 이 앞에 갭을 만들죠. 하지만 이 갭을 메꿔주는 음봉이 두 차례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저는 갭을 어느 정도 메꿨겠다, 다시 한번 반등은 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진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전부 다 정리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네, 그 다음 종목은 모두투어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도 제가 예전에 소개를 드렸던 적이 있던 종목이에요. 여기서 상한가를 가고 나서 다시 한번 어느 정도 눌림을 주고 길게 장대 음봉이 떴을 때부터 이렇게 거래량이 빠지죠. 이때부터 저는 사서 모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어제까지도 제가 매수를 했는데 어제도 시간에 상한가가 떠서 전부 다 매도하지 않고 절반 정도만 매도한 상황이었고요. 그리고 나서 오늘 시초가에 시간의 상한가보다 더 큰 상승이 나왔어요. 그래서 시초가에 전부 다 매도한 모습입니다. 그 이후의 흐름을 보면 계속해서 하락이 나왔어요. 사실상 이렇게 일봉으로 봐도 큰 폭의 하락이 나왔거든요. 그리고 장대 음봉도 나오고 대금도 어느 정도 실렸어요. 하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자리가 여기 박스권 있던 자리, 이 자리를 완벽하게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격도 침체 신호까지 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기술적 반등은 보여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종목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가 본업이 너무 바빴던 관계로 이렇게 두 종목만 가지고 있던 물량만 매도를 한 상황이고요. 그리고 오늘 어떤 종목이 강했는지, 그리고 어떤 종목을 저희가 좀 집중해서 봐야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엘지전자입니다. 엘지전자 같은 경우는 제가 예전에도 소개를 드렸던 종목이에요. 보시면 차트가 이렇게 지저분하죠. 생각보다 눌림을 깊게 주면서 굉장히 오랫동안 질질 끌었던 종목이에요. 하지만 지켜줄 부분들은 확실하게 지켜주면서 이렇게 상승을 했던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정말로 큰 상승이 나왔어요. 대금을 보면 이조 사천억 원, 지금도 굉장히 대금이 많이 붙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종목을 보시면 지금 현재 자리가 이렇게 앞에도 있던 이런 큰 산들을 많이 뛰어넘은 상태입니다. 그 앞에도 물론 더 큰 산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 앞에 이쪽 전고점 부분, 이쪽을 완벽하게 뛰어넘지는 못했지만 이렇게까지 큰 대금이 붙은 이상 적어도 요 부분까지는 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되는 종목이에요. 물론 여기까지 도전을 하는 와중에 주가의 흐름이라든지 그리고 시황이라든지 거래대금 이런 것들을 많이 살펴봐야 되겠지만 일단 지금의 상태로서는 굉장히 높은 확률로 추가 상승이 일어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종목이 바로 상승할 수도 있겠지만 어느 정도 눌림을 준다면 요 정도 부분 혹은 여기 부분 이렇게 두 번의 눌림 구간에서 매수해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 다음 종목은 삼영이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도 제가 예전에 소개를 드렸던 적이 있던 종목입니다. 어디서 소개를 드렸냐면 이 부분에서 소개를 드렸었는데 네, 여기서 어느 정도 대금도 나오고 수급도 실리면서 여기 박스권을 돌파해준다면 더 상승할 여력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충분히 상승을 했어요. 그리고 제가 예전에 그어놨던 선입니다. 이거는. 그런데 기가 막히게도 하락을 할 때 이쪽 선에서 한번 지지도 해주고 여기서도 지지를 해줬어요. 그러고 나서 상승을 할 때 여기 이쪽 부분이 저항이 되겠죠. 저항을 한번 맞고 내려갔지만 다시 한번 돌파해주면서 오늘 이전의 대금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큰 대금과 함께 높이 들어올렸습니다. 그리고 신고가 부분에 다시 한번 안착을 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현재 역사적 신고가에 들어와 있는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눌림목 매수를 할 때는 분봉을 보면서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만약에 일봉을 보신다 싶으면 한 이쯤, 예전에 오십이 주 신고가였던 이 부분을 잘 지지해 주는지를 봐야 되겠고요. 그리고 분봉으로 본다면 이 부분, 그리고 이 부분, 이런 부분들을 잘 지지해 주는지를 확인하면서 매수에 들어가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 종목은 대우건설인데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어제 정말로 큰 상승이 나오면서 대금도 많이 붙었던 종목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이 부분도 제가 라이브에서 짚어드렸어요. 어느 부분을 분봉상 지지를 봐야 되는지 이렇게 이 부분 지지를 받았던 부분, 그리고 저항도 됐던 부분, 이 부분을 완벽하게 지지해주면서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저항 부분 이렇게 이 부분도 완벽하게 돌파해주면서 상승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 보시면 이 부분이 확실하게 지지를 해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 종목도 앞으로 더 갈 것 같은 종목이긴 해요. 하지만 이 종목도 단기간에 큰 상승이 나왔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정에도 들어갈 수 있는 종목이거든요. 그랬을 경우에 충분히 지지 확인하면서 진입해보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 종목이고요. 네, 일봉상으로 지지 부분을 확인하기 힘들면 분봉으로 길게 펴서 육십 분봉으로 확인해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이런 부분들 잘 확인하시면서 매수하시면 굉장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 다음 종목은 한온 시스템인데요. 이 종목도 어제 마찬가지로 큰 상승이 나왔어요. 그리고 오늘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온 종목인데 어제 대금이 무려 일조 가까이 터졌던 종목입니다. 그리고 앞에 있던 박스권을 전부 다 돌파한 종목인데요. 지금 현재 오십이 주 신고가에도 있고 이 종목도 어제 라이브에서 말씀드렸어요. 보시면 분봉상으로 이런 눌림들 확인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기가 막히게도 이 부분들을 확실하게 지지를 해주면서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추가 상승한 이후에 다시 한번 이 부분들 지지해주면서 상승을 다시 했고요. 이렇게 전날 매매할 종목들을 골라놓고 이런 식으로 지지선을 그어놓은 다음에 여기에 맞춰서 매수를 하시면 충분히 가능성이 높은 매매예요. 심지어 제 구독자분께서도 오늘 이런 지지 자리를 정확히 간파하셔서 매수에 성공해서 큰 수익 나셨다고 전해드렸습니다. 수익 나신 분들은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이런 종목들과 이런 지지선들, 저항선들 같이 참고할 수 있도록 열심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 종목은 에이치디건설기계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좋은 자리에 있는 종목이에요. 신고가를 한번 달성하고 다시 한번 눌림을 줬다가 상승, 상승 이렇게 나왔던 종목인데 지금 자리를 보시면 오십이 주 신고가를 다시 한번 달성하고 나서 쭉 내려왔어요. 윗꼬리를 길게 달았지만 여전히 기관의 수급이 양호하고요. 네, 그리고 분봉상으로 보시면 이렇게 저항을 받았던 자리, 앞에서 저항을 받았던 자리를 확실히 지지해주면서 다시 상승하는 그림이 나왔었죠. 그리고 여기서도 저항을 받았던 자리, 한번 쉬어갔던 자리를 다시 한번 지지해주면서 상승, 이런 식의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께서 놓치지 않으셨으면 해요. 굉장히 좋은 종목과 좋은 자리들이었거든요. 네, 그리고 제 생각에는 이 종목이 아직까지 이대로 죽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음봉이 나올 때는 거래대금이 어느 정도 사그라드는 모습이고 양봉이 나올 때는 기관의 매수세와 더불어 다시 한번 거래대금이 들어오는 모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다시 한번 차익 실현 물량을 받아내면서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대동기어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도 제가 라이브 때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강한 거래대금과 함께 상승이 나왔었고, 네, 윗꼬리가 달리면서 어느 정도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를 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눌려주고 상승하고 이 패턴의 반복인데요. 오늘 같은 경우도 상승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고 있는데요. 지금의 이 자리가 사실상 굉장히 좋은 자리입니다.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크게 상승이 나왔다가 이렇게 이 자리들을 확실히 잘 지지를 해주고 있거든요. 만약에 이 자리를 깨고 내려오면 그 다음 지지 라인을 봐야 되겠죠. 이 정도 부분이 되겠네요. 앞에서 저항을 맞았던 자리들, 이 자리가 될지 아니면 이 자리가 될지 아니면 더 밑에 지지라인이 될지는 확실치 않습니다만 이렇게 지지라인들을 딛고 반등을 한번 보여줄 것이라고 보여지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신고가를 터치하겠다. 그럴 확률이 굉장히 높은 종목이에요. 그 근거를 몇 가지 말씀을 드리면 지금 현재 이쪽 박스권 라인들을 강하게 뚫어줬고요. 그리고 이 라인, 앞에 매물대가 있던 라인도 강하게 뚫어줬고 오늘 이 위에 있는 매물대를 계속해서 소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신고가를 터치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네, 그 다음은 반도체 쪽에서 리노공업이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은 큰 상승을 이뤘어요. 그리고 기관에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왔었죠.
대금도 오천억 가까이 한번 찍었었고, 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고가 놀이 중인 종목이에요. 네, 그리고 거래대금이 가장 많이 터졌던 이 캔들, 이 캔들의 바닥 부분을 확실하게 잘 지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물론 어제와 오늘 기관에서 어느 정도의 매도세가 나왔어요. 하지만 앞에서 보여줬던 이 매수세에 비하면 굉장히 적은 양이기 때문에 기관에서 아직까지 들고 있는 물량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도 여기 지지선을 잘 확인해 보면서 매수를 하면 신고가의 터치는 확실하지 않아도 그 전까지 반등은 어느 정도 보여줄 것이라고 보여지는 종목입니다. 그 다음 종목은 두산에너빌리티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신고가를 한번 찍었었고, 그리고 나서 고가 놀이 중인 종목인데 최근에 특히나 월요일부터 오늘까지 프로그램의 매수세가 굉장했던 종목이에요. 특히나 월요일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최근에도 외국인과 기관이 다시 크게 매수세가 들어온 모습이죠. 그러면서 지금 고가 놀이 중이면서 신고가를 터치할랑 말랑 간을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앞에 있던 매물대를 소화를 제대로 해주고 있다고 생각이 되는 종목인데 머지않아 신고가를 다시 터치하면서 그 위에 부분까지 쭉 갈 거라고 생각이 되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 월봉을 보시면 지금 현재 자리가 이쪽 부분이거든요. 앞에 아직 매물대가 어느 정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의 거래대금은 이전과는 굉장히 다르죠. 그리고 월봉상으로도 크게 봤을 때 이제서야 두 번째 상승에 눌림이 나오는 정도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세 번째 상승이 이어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 한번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만약에 이 종목이 신고가를 터치하지 못하고 어느 정도 조정이 다시 한번 나온다면 어느 부분을 우리가 봐야 되겠냐? 바로 이쪽 부분이 되겠네요. 최근 들어서 가장 많이 거래대금이 터졌던 이 기준봉, 이 기준봉의 하단, 여기까지는 저희가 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기를 깨고 내려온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바로 그 다음 기준봉인 이쪽 라인 그리고 이쪽 라인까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 종목은 우주항공 쪽의 스피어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을 보시면 최근에 어마어마하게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크게 장대 양봉을 뽑았던 종목이에요. 그리고 나서 지금 삼 일 동안 고가에서 횡보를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분봉으로 보시면 더 명확하게 볼 수 있는데요. 바로 이 부분이죠. 제가 라이브 때도 그렇고 영상에서도 소개를 드렸던 종목인데 상한가를 들어갔던 이 자리, 이 자리를 계속해서 잘 지켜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계속해서 박스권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상한가에 들어가고 나서 위에서 고가 놀이로 계속해서 자리를 지켜주는 종목은 바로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한번 유의 깊게 봐야 되는데 만약에 여기서 눌림이 나왔을 경우 어디로 잡느냐, 제가 간략하게 선을 그어드리면 이쪽 두 부분 여기까지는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더 큰 하락이 나오면 어디까지 보느냐고 했을 때는 바로 이쪽 부분이죠. 이 부분까지는 충분히 봐도 괜찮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종목입니다. 네, 그래서 우주항공 테마 쪽을 유심히 보시는 분들이라면 스피어 꼭 놓쳐서는 안 될 종목이겠죠. 그 다음 종목은 뉴로핏이라는 종목입니다. 뉴로핏 같은 경우 제가 매매일지도 여러 번 보여드렸고 제가 계속해서 매매하던 종목인데 바로 이런 자리가 나왔었죠. 이쪽 박스권을 돌파해주는 큰 대금, 이렇게 좋은 장대 양봉이 나왔었고 그 이후에 눌림이 쭉 지속되면서 이전의 기준봉 여기를 확실하게 지켜주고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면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어제 상승이 나왔을 때 이 자리, 이 자리가 확실히 저항이 되는 자리였어요. 제가 예전에도 그려놨던 선이 있는데 이 자리를 확실하게 저항을 받으면서 오늘 어느 정도 하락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오 일 이평선을 확실하게 지켜주면서 지금 움직임이 계속되고 있거든요. 이런 종목의 같은 경우 대금도 크게 실렸겠다. 지금 패턴 자체가 N자형 패턴에 가깝다고 생각이 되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N자형 패턴이 이대로 나오는지 주목해보면서 매매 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분봉상으로 봐도 제가 예전에 그려놨던 선인데 여기를 저항을 맞으면서 내려왔었죠. 그리고 나서 오늘 이 안에서, 박스권 안에서 이렇다 할 움직임 없이 계속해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이쪽에서 다시 한번 선을 그어보자면 바로 이 라인을 그려볼 수 있겠죠. 이전에 횡보했던 자리를 오늘도 다시 한번 횡보해 주는데 분봉상으로 봤을 때도 다시 한번 이평선들이 밀집되면서 슈팅이 다시 한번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는 종목이에요. 네, 그리고 이차전지 쪽도 같이 한번 살펴봐야겠죠. 삼성 에스디아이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은 모두가 아시는 종목일 거예요. 예전에 오십이 주 신고가였던 이 자리를 지금 확실하게 지켜주면서 고가 놀이를 하고 있는데 계속해서 위쪽에서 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평선들이 올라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중인데요. 근데 지금 최근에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이차전지들이 이런 모습의 차트를 많이 만들었어요. 지금 포스코홀딩스도 그렇고요. 에코프로도 그렇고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도 그렇고 한농화성, 다른 종목들도 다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 위에서 고가놀이 중이고 이 자리를 깨지 않았기 때문에 이 자리를 지지받으면서 다시 한번 슈팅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만약에 이 지지를 깬다면 그 밑에 지지도 다시 한번 봐야 되겠죠. 하지만 이차전지의 재료 자체가 아직까지 죽지 않았고 흐름이 살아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반등이 길게 한번 나와줄 거라고 생각이 되는 종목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도 마찬가지로 제 매매일지와 더불어 지금 자리가 괜찮은 종목들 몇 종목 소개를 드렸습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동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